만든 잡채를 먹어보더니
아무리 소금이나 간장을 쓰지 않았다 해도 너무 밍밍하다. 아, 쥐똥고추가 있었지. 하나로는 부족한 것 같아 두 개를 더 썰어 넣었다.
세 개는 좀 많지 않나요? 맛을 본 아내의 표정이 점점 굳는데요.
어머, 여기 뭐 넣은 거야?
이거
아, 이거 대구고추잖아. 아, 아.
먹지 마라. 사람 잡겠다. 내가 다른 거 해줄게.
음, 진짜 괜찮다니까. 계속 밍밍한 것만 먹다가 매운 게 들어오니까 입맛이 확 도네.
남편도 맛을 보는데 본인이 만들고도 놀라네요.
너무 심하다.
남편 덕분에 오랜만에 즐겁게 식사를 하게 됐네요.
아빠가 잡채 해놨는데 먹어볼래?
어쨌든 아내가 오래간만에 맛있게 먹었다. 그러면 됐지.
아, 이거 뭐야, 너무 맵잖아.